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시작. 자, 우리가 계속해서 금요일마다 하나님의 사람들, 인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있는데, 크게 쓰임받았던 뭐 일인자의 주연급의 인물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또 이인자의 인생을 살아왔던 많은 사람들, 또 조연의 모습들로 쓰임받았던 사람들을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하갈, 하갈, 사라의 여종, 아브라함의 두 번째 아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이 하갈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어, 사라에게 어, <clears throat> 약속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 바다의 모래알 같이 내 후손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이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삼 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가 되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몇 살 때 부름을 받았습니까? 칠십오 세 때 부름을 받았지요. 그러니까 십 년 지났으니까 몇 살이 됐습니까? 팔십오 세가 됐지요. 그럼 사라의 나이는 몇 세죠? 열 살 적으니까 칠십오 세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이제 아무리 기다리고 기다려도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왔는데 일 년 지나도 전혀 감이 없고 이 년이 지나도 이게 뭐 몸에 전혀 이상이 좀 있어야 되는데 또 삼 년이 지나도, 그러니까 십 년 되니까 절망을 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를 하고 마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때는 조금만 더 기다리면 구십 세가 되어지면 아들을 줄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이 약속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날짜를 통해서 약속의 아들을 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메시아가 탄생될 것을 주님은 이제 마음 두고 계시는데, 아, 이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어, 결국은 자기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하고 이 하갈하고 동침을 하게 되어지고, 이제 자녀가 탄생되어지고, 그 자녀가 우리가 잘 아는 이스마엘이 태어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봐요. 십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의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음 이제 하갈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번성하게 하며 하면서 하나님은 어, 이 이스마엘을 통해서 또 이 여종을 통해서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아직도 사라를 통한 자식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라는 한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으나 십 년이 세월이 너무 지나다 보니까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결국은 다른 방법, 하나님과 뜻과 상관이 없는 방법을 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갈의 자녀를 통해 또 아브라함의 그 이삭의 자녀가 계속해서 갈등하게 되어지는 분기점이 되었고, 그 역사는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람 민족과의 갈등, 기원의 시작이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계속 이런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제 시작은 사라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설득하고 사라가 또 이 하갈을 설득해서 이제 자녀가 이제 태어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됐을 때에 어, 이 하갈의 태도가 자식을 낳은 다음에 변해요. 이게 변하면 사람이 이게 변하면 안 되는데 꼭 무슨 일을 하고 나면 꼭 변해요. 그전에는 어, 그냥 종으로서 잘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다, 사라의 종이다. 나는 종이야. 나는 열심히 주인이 일을 맡겨준 것만 해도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갑자기 아브라함의 아들을 놓고 나니까 이게 벌써 눈이 번쩍 뜨이고 마는 거예요. 이게 내가 종 위치가 아닌데 말이지 하면서 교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렇게 늘 고백하고 살아가다가 조금 우리에게 뭐 어떤 혜택이나 뭐가 주어지고 뭐 직분이 주어지면 그때부터는 이게 이제 종이 아니고 이게 뭐 이제 뭐 같은 레벨이지 하면서 이제는 어 자식을 낳지 못하는 여주인을 멸시를 하는 이런 위치까지 오늘 본문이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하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자기의 본 위치의 사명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이 멸시라는 단어는 그냥 아우 나 그냥 업신여겼다 이 정도가 아니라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것을 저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못 낳는 주제에 아브라함의 부인이라니, 내가 아브라함의 자식을 낳았다 하면서 여주인을 멸시하고 저주하고 있어요. 왜요? 교만해져서 그렇지. 자기를 몰라요, 하갈은. 자기 출신을 몰라요. 근데 교만해져서 그래요. 갑자기 자기의 위치가, 자기의 신분이 상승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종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하갈은 쫓겨나고 맙니다. 너 얼마나 안타까워요. 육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종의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자, 하갈이 사래를 뭐하지요? 멸시합니다. 그랬더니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고 있고 결국은 하갈은 도망가고 있는 것이지요. 하갈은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 스스로 자기가 이렇게 쫓겨나는 신세를 초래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주님은 진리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어요. 황금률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황금률? 예수님께서 선지자와 율법이라고 말하는 황금률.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면 먼저 남을 대접을 하라. 이게 황금률이지 않습니까? 근데 남을 멸시하니까 자기가 학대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서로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멸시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뭐 한다고요? 학대하고 결국 나는 뭐 한다고? 쫓겨난다고. 그러니까 자기의 위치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생활을 잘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하갈의 실수가 드러나고 있는 것이지. 여주인을 멸시하고 저주했던 이 하갈은 학대를 받아서 쫓겨나고 말고 결국은 도망가고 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 뭐 그렇지만 성경의 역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가 하갈에게 임하는다는 사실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도 남을 멸시할 때가 있을 거예요. 아니, 어떤 사람은 지금 쫓기는 상황 속에 있는지도 몰라요. 자, 그런 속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주목하시고 주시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펴주시고, 오늘 단어 중요한 단어 살펴입니다. 살펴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결코 실수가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실수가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다. 실수할 수 있지요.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눈 대로 실수할 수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일하다가 실수하는 것 괜찮아. 하나님은 실수하느냐 못하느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도전도 안 하고 가만히 주저앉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나는 왜 한 달란트밖에 없지? 어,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좀 많이 받았지? 여기에 늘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늘 자존심을 상하고 열등감을 갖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누가 더 많을 받았느냐 조금 받았느냐 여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묻어두고 있느냐, 열심히 살아가느냐. 여러분 모두가 다 주신 은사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도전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그러다 보면 실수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틀림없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다섯 달란트를 다 까먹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느냐, 주신 은혜대로 말이지요. 실수를 통해서, 그럼 실수는 그러면 잘한 일이냐? 실수가 잘한 일은 아니지요. 실수를 통해서 무엇을 배웠느냐? 실수를 통해서 내가 어떤 교훈을 받았느냐? 그래서 그 실수가 우리의 인생에 축복이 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요. 그래서 이 실수는 우리의 인생을 제이의 기회를 맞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 하갈도요, 이렇게 실수를 해서 도망가는데 그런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계기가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예, 아들을 낳았어요. 이 하갈이 이름이 뭐지요? 이스마엘, 이스마엘. 이스마엘 뜻이 뭐지요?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자, 하갈은 멸시를 한 나머지 학대를 받고 쫓겨났어요. 아니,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쫓겨난 게 아니라 도망갔어요, 자기가. 왜 학대를 너무 받으니까 도망가고 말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광야길을 걷는 거예요. 사막길을 걷는 거예요. 땡볕에 말이지요. 얼마나 덥겠어요. 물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갈 마음속에 주님은 찾아오신 거예요. 아니, 마음속에 찾아온 게 아니라 하갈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실수했어요. 죄송해요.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이 고통 너무너무 어려워요. 하면서 이 학대받는 신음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마엘의 뜻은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신음을 들으셨다라는 뜻이에요. 하갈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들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들이 고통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신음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그 하나님. 또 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자, 십삼 절 말씀에 어떤 하나님 나오죠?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하갈이 도망가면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그리고 찾아오셔서 이 하갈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이 하갈이 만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살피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찰하시는 거예요. 도망가는 그 여인에게도 거절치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그의 신음을 들으시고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감찰하신 하나님이 히브리어로 엘로이 하나님이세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엘로이 하나님. 엘로이, 로이, 엘로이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감찰하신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자, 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곧 곁 곧 술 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이렇게 지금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하갈은 지금 도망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갈의 뜻이 혹시 뭔지 아세요? 하갈의 뜻은 도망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갈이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근데 하갈의 이름의 뜻이 도망이에요. 그래서 도망을 잘 가나 봐요, 이 하갈이. 옆에 한번 인사 한번 해봐요. 하갈 하지 마세요. 시작. 자, 여러분, 하갈은 도망이란 뜻인데 하갈이 도망이 도망간 거예요, 지금. 여러분, 그런데 이 하갈이 도망이란 뜻인데 하나님의 사자가 이 하갈을 만나주시는 거예요. 어디서 만나주시죠? 샘 곁에서 만나주세요. 그러니까 이 하갈이 광야로 도망을 가요. 사막으로 도망을 가요. 지친 몸으로 지친 몸으로 가요. 그리고 정말 샘을 만나요. 거기서 앉아서 후회를 하고 정말 신음하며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리고 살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이 하갈을 버리지 않아요. 하갈의 실수를 통해서 주님은 하갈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갈에게 들으시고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쫓기는 인생을 살아가도, 내가 도망가는 인생을 살아가도, 아니 내가 실수를 한 처지에 있어도, 내가 혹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멸시를 하고 도망갈지라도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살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살펴주신 하나님, 엘로이 하나님인 것이에요. 주님을 만난 이 광야의 이 샘터를 하갈은 주님을 이 샘터에서 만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샘물에 이름을 짓습니다. 뭐라고 짓지요? 십사 절 시작. 이러므로 그 샘을 부엘 라헤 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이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었더라. 자, 그 샘을 뭐라고 부르지요?
부엘, 라헤, 로이 세 단어가 합쳐진 말로 썼습니다. 부엘, 우물이란 뜻이에요. 부엘, 우물. 그리고 라헤, 생존자, 살아계신 자. 로이, 살펴주시는. 자, 그러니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살펴주시고 돌봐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났던 그 현장 우물가, 바로 부엘, 라헤, 로이라는 이름을 하갈이 거기서 주님을 만나서 자기를 살피시는 하나님, 자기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는 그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하나님을 만나서 아름다운 이름을, 이 샘터의 이름을 부엘 라헤 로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잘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은 물론 하나님께서 사라를 엄청나게 축복하시지요. 그런데 하갈을 주님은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실수하는 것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야, 도망가는 여인을 주님은 추적해서 오셔서 그를 붙잡아주고 일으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같지 않습니까? 때로는 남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망가는 여인이고 멸시하는 여인이고, 그런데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한 번의 잘못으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만약에 내가 한 번 실수를 했는데 나를 버리시면 여기에 살아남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실수한 여인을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살피시고 들으시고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는 증거를 지금 오늘 하갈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갈은 어마어마한 미래의 약속의 축복의 말씀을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원래 이 하갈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는 어떤 사람이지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자, 오늘 일 절 말씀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자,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애굽 사람이니까 이방인 것이요. 삼 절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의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애굽 사람 하갈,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잖아요. 원래부터 종으로 썼는데 이방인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방인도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 속에 동참할 수 있다는 증거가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겐 희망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축복이 아닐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사라를 축복하셨어요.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사라 구십 세 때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었어요. 기다리지 못해서 실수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때가 됐을 때 아이를 주시고 그 아브라함에 주셨던 그 메시지를 통해서 정말 하늘에 정말 여러분 별과 같이 또 바다의 모래알처럼 풍성한 자녀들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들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라만 축복하신 것이 아니라 하갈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갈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갈의 자손들에게도 주께서는 축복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실수하고 도망가고 교만해서 그랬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살펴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축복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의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누구에게 주신 메시지죠? 하갈에게. 사래가 아니고, 그래서 하갈에게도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결론입니다. 마지막 메시지네요. 이 하갈에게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는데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 이 하갈이 왜 도망갔지요? 교만해서 도망갔어요. 교만해서. 그리고 여주인을 멸시를 했어. 그래갖고 학대를 받아 쫓겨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가서 주님을 만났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내가 너의 인생을 내가 축복해 줄게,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원래 위치대로 돌려놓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 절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그리하면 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반항하고 실수하고 도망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축복을 받으면 야, 너무 좋다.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네가 어디서 출발을 했느냐, 그 출발점에 잘못한 곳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주인에게 가서 사과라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상처를 줘놓고 그냥 몰라 하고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지. 그럼 용서하시죠, 당연히. 또 주께서 우리를 안아주시지. 당연히 안아주시지요. 살펴주시지요. 하지만 미래의 어마어마한 축복의 메시지를 마음껏 누리려면 우리가 왜 처음에 잘못했는지에 다시 돌아가서 그분에게 사과하고 다시 복종하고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위치를 자기 자리를 되찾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계속 반항을 부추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갈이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순종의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이에요. 다시 복종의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이에요. 구 절의 조건 하에 십 절의 축복의 약속이 보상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갈은 하갈의 이름처럼 하갈이 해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갈의 이름처럼 하갈이 해결이 아니다. 하갈은 하갈의 이름처럼 도망자, 도망, 도망이 해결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여기랑 싸워서 그냥 뭐 그러면 안 보지 뭐, 그리고 도망가요. 그럼 다 끝난 줄 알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원치 않으세요. 다시 다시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그 쓴뿌리를 풀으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 용서했는데 뭐, 나 회개했는데 뭐. 그러지 않고 처음에 그 자리로 돌아가서 복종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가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도망은 해결이 아닙니다. 회피하는 것은 해결이 아닙니다. 다시 손을 내밀고 손을 붙잡고 고개를 숙이고 그 순종의 자리에 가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자신의 삶의 위치를 떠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도망은 해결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삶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나를 둘러싼 사람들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갈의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망은 해결이 아닙니다. 시작. 여러분, 다시 돌아와야 돼요. 순종의 자리로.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축복이 예비되어 있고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